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14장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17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17페이지 창세기 14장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나요? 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우리 옆분과 인사합니다. 당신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우리 말씀처럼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아멘. 제가 6살 때쯤 어머니 심부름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사올 품목을 미리 메모지에 적어갖고 돈과 함께 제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전 이 메모지를 보여주고 또 돈을 지불하고 그 슈퍼에 가갖고 물건을 가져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심부름이 간단한 심부름이었죠. 그죠? 보여주고 갖고 오면 되는 심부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돌아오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왜 울었을까요? 물건을 못 사와서? 오다가 넘어져서? 거스름돈을 안 가져와서? 아닙니다. 어머니가 써준 메모지를 그 아주머니가 안 주셔서 그래갖고선 울면서 왔다고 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 제 딴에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 메모지 또한 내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주머니가 메모지를 봤으면 돌려줘야 되는데 안 주고 빼앗아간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어린 마음에 속상해서 울며 돌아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남들이 봤을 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것일지라도요, 남에게 빼앗기면 어떻게 됩니까? 억울하고 속상하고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 나한테는 중요한 것일 수도 있는데 남한테는 별거 아닌 것일 수도 있고요. 또 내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되는 그것일지라도요, 내가 주는 것과 뺏기는 것은 천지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오늘 그런데 본문에 보시면요, 롯은요 모든 것을 뺏겼습니다. 절대 뺏겨서는 안 되는 그 모든 것들을요 뺏겼다라는 것입니다. 롯은 무엇을 뺏겼습니까? 첫째로 아브라함이 잘 살라고 주었던 그 재산 또한 다 빼앗겨 버리고요. 오늘 아내도 빼앗기고 자신의 두 딸도 빼앗겼음을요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무엇까지 뺏겼습니까? 자신의 자유까지도 빼앗겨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즉 롯은요 빼앗겨서는 안 되는 그 모든 것들을요 빼앗겨버렸다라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재산 빼앗길 수 있습니까? 빼앗길 수 없습니까? 우리 생명과 재산 중에 빼앗겨야만 된다고 하면 어떤 걸 빼앗기겠습니까? 예, 우리 그래도 재산은요 빼앗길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생명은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가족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절대 빼앗겨서는 안 되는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그런데 롯은요, 이 절대 빼앗겨서는 안 되는 것까지도 모든 것을 다 뺏겼다라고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요, 사탄이 쳐들어와서 우리들의 소유를 빼앗으려 할 때 그 모든 것들을요 빼앗기는 성도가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그것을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빼앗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롯도요 빼앗기고 싶었을까요? 다 빼앗기고 포로로 잡히고 싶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롯도요 하나도 빼앗기고 싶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게는요 힘이 없었습니다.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모든 것을 빼앗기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빼앗긴 모든 것을 찾아온 사람이 있습니다. 롯을 구출해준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입니다. 우리 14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아멘.
롯을요, 말씀처럼 누가? 아브라함이 구출을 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요, 그가 슈퍼맨이 되어 갖고선 날아간 게 아니고요. 어떻게 구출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집에서 기른, 우리 훈련시킨, 우리 누가 있었다? 훈련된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아브라함이 혼자 힘이 세서 삼손처럼 힘이 막 하나님께서 받아갖고선 간 것이 아니고요. 그에게는 이미 준비된 훈련된 사람들이 있었음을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몇 명이나 있었습니까? 아멘. 그럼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훈련된 318명의 사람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도요, 이런 훈련된 318명의 성도들이 있으면요, 우리 이 땅을 바꿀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세계를요, 바꿀 줄 믿습니다. 우리 이런 훈련된 사람들이 되면요, 마귀가 뺏으려고 해도요, 뺏기지 않고요, 뺏겼던 것도요, 도로 되찾아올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들이 출동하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롯의 재산도요, 다 되찾아오고요, 롯도요 찾아오고요, 아내도요 찾아오고요, 두 딸도요 모두 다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요, 다 찾아오는 성도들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나서도요, 계속해서 뺏기고 노략질 당하고 맨날 쥐어 터져 갖고선 슬퍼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도로 다시 찾아오는 성도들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는 뺏기지 않는 성도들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뺏기지 않고 다시 되찾아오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 어떻게 해야 한다 말씀하고 계십니까? 오늘 그 말씀을요, 분명하게 우리는 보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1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우리 따라합니다. 말씀처럼 훈련되면 됩니다.
아멘. 우리가 말씀처럼 훈련만 되면 마귀한테 안 빼앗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귀한테 빼앗겼던 예전 것도요, 도로 다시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럼 우리는요, 무엇을 훈련해야 하느냐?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 우리가 훈련해야 될 것을 분명하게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로 우리가 훈련해야 할 것은요, 따라합니다. 믿음의 훈련을 받아야만 합니다. 창세기 12장 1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아브라함은요, 믿음의 훈련을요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언제? 본토 아비집을 떠날 때. 하나님 말씀만을 믿고 따라갈 때, 그때부터 믿음의 훈련은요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따라갈 때, 그런 믿음의 훈련을요 지금까지 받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다시 빼앗겼던 모든 것을 되찾을 수 있었고요, 빼앗기지 않았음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말씀이 믿어지지 않을 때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아, 이거는 나하고 안 맞는 이야기야. 이건 내 얘기가 아니야. 이건 성경에나 있는 이야기지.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요, 이것을 믿는 훈련을 해보시기 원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요, 실상이 안 잡혀도요, 믿어지지 않아도요, 믿음의 훈련을 계속해서 나아가면요, 오늘 우리는요, 아브라함처럼 나중에 실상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보면서 이처럼 말해보시기 원합니다. 믿습니다, 주님. 믿습니다, 주님. 다른 사람들은요, 이 성경의 말씀이요, 안 믿어진다고 해도요, 저는 믿겠습니다, 주님.
아, 어떻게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습니까? 그러나 믿겠습니다, 주님. 어떻게 맹인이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자가 눈을 뜰 수 있습니까? 그러나 믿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처럼 늘 고백하면서 나가면요, 이 믿음대로, 우리가 고백했던 그 말대로 모든 삶 속에서 우리 그 믿음대로 일어남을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들이요, 나중에는 성경 밖으로 나와 내 눈에 보여지는 것, 그것이 실상이 되는 것임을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 훈련을요 해야지만 더 이상 마귀에게 뺏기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김미진 강사처럼 성부가 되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게 내가 이렇게 딱 목사님께서 딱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야, 내가 지금 몇 평에 사시는 줄 아시나? 코딱지만 방에 사는데 지금 무슨 성부가 돼갖고서 내가 그렇게 어떻게 돼? 이러면요, 안 이루어집니다. 근데 우리가 말씀을 대하듯이요, 믿습니다, 주님. 저 말이 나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요, 우리 지경은 넓혀지고요, 믿음은 더해지고요, 우리 자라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훈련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봤을 때요, 사랑하라 말씀을 봤는데 난 지금 사랑 못해요. 안 돼. 그래도 믿습니다, 주님. 저도 변화될 줄 믿습니다, 주님. 저도 사랑할 줄 믿습니다, 주님. 계속 고백하면요, 나를 통해서 주님이 사랑이 나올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아브라함도요, 처음에 정말 믿음이 대단해서 이 믿음이 조상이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런데 믿음이 훈련을 하면서 믿습니다, 주님. 잘못 갔습니까? 제가 다시 가겠습니다, 주님. 믿습니다, 주님. 계속 바른 길을 따라갔을 때 그가 믿음이 조상이 됐음을요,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내 눈에 지금 당장 믿어지지 않아도요, 오늘 믿습니다, 주님 고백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또 아브라함은요, 무슨 훈련을 했느냐? 순종의 훈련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창세기 12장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우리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무엇을 보여주셨습니까? 보여준 땅이 아니라 보여줄 땅으로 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보여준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뭐 땅 문서 하나 주셨나요? 아무것도 안 주셨습니다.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이 말씀에 순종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줄 땅이 이곳이다 말씀하셨을 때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석유왕이었던 록펠러의 이야기입니다. 록펠러는요, 처음부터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는데 그의 어머니는 그에게 10가지 유언 이외에는 남겨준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합니다. 우리 10가지 유언, 그거 하나 달랑 남겨주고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유언이었냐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친아버지 이상으로 섬기어라. 친아버지보다 더 중요한 공급자는 바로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 목사님을 하나님 다음으로 섬기어라. 목사님과 좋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것이 축복된 길이다. 세 번째, 주일 예배는 본교회에서 드려라. 네 번째, 11조는 하나님의 것이므로 먼저 구별한 후에 나머지를 사용해야 한다. 다섯 번째, 아무도 원수로 만들지 말라. 여섯 번째, 아침에 목표를 세우고 기도하라. 일곱 번째, 잠들기 전 하루를 반성하고 기도하라. 여덟 번째, 아침에는 꼭 하나님 말씀을 읽어라. 아홉 번째, 남을 도울 수 있으면 힘껏 도와라. 열 번째, 예배 시간에 항상 앞자리에 앉으라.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일에 누구보다 앞장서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 유언을 남겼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록펠러는요, 이것을 가지고 상점에 가서 우리 식료품을 바꿔 먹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좋은 집을 살 수가 있었을까요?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요, 이 말씀에 순종하고 살았을 때 그는 세계적인 부자가 될 수 있었고 석유왕이 될 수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훈련, 순종의 훈련, 이것을 할 때요, 우리는 사탄에게요 빼앗기지 않고요, 도로 되찾아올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지금 말씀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요, 우리가 믿음의 훈련, 순종의 훈련을 하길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먹고 우리가 살아갈 때, 바뀌어 갈 때 우리는요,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사람으로 바뀌어 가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믿음의 훈련을 하지 않고 순종의 훈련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전처럼 우리는 계속해서 빼앗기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잊어버린 것들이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빼앗겼던 것들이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그렇다면요, 우리는요, 믿음의 훈련을 해야만 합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어려움이 올 때마다 멍하니 있다가 빼앗기지 마시고요. 나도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믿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처럼 나의 삶에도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주님. 이처럼 믿음으로 입술로 고백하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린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순종의 훈련을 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는요, 젖과 꿀이 흐르는 천국이 보이지 않습니다. 때로는 암울한 상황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요, 말씀이 내 귀에 들린 대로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면요, 우린 나중에 기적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빼앗겼던 축복들을요, 다시 되찾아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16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우리 아브라함처럼요, 돈 잃어버렸던 돈 있습니까? 없습니까? 많죠. 우리 그 재물 우리 다 찾아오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 원합니다. 건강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모든 건강들도요, 다 찾아오는 성도님들 되시기 원합니다.
우리 명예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것 같아도요, 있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렸던 명예, 지위, 우리 직책, 우리 그 모든 것들 또한요, 다시 되찾아오는 성도님들 되시기 원합니다. 믿음과 우리 영혼 또한요, 모두 다 되찾아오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냥은요, 되찾아올 수가 없습니다. 잠자고 있는 사람은요, 우리 깨어있지 않는 사람들은요, 또 오늘 말씀을 듣고선도요, 아, 이건 김집사 얘기지, 아, 저건 최집사 얘기지, 이러고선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있으면요, 이 사람들은요, 찾아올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내 이야기다, 내 것이다 생각되는 사람들만이요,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훈련되는 자만이요, 찾아올 수 있다, 오늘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브라함은요, 소리 소문도 없이요, 우리 몇 명이나 키웠다고요? 318명이나 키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에는 이들을 기르고 훈련시키는 그 장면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새신자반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가 또 우리 목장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예배들을 통해서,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훈련되어지는 그 과정이 우리에게 있음을 오늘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남들은 나중에 우리가 다 훈련되어서 모든 것을 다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모습을 봤을 때는요, 깜짝 놀랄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해서 너는 그처럼 다 잃어버렸던 그 모든 소유를 되찾아올 수 있느냐? 놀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도 예배 가운데, 오늘도 기도회 가운데, 오늘도 우리가 훈련 가운데 그것을 믿음의 훈련을, 순종의 훈련을 할 때만이 그것을 다 찾아올 수 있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훈련하지 않으면 찾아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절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이요, 훈련된 사람들을 만들어 놓지 않았다면요, 아브라함이요, 삼손처럼 힘이 세지 않기 때문에 그 또한 찾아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이미 훈련된 사람들이 다 있었기 때문에 재산도 건강도 명예도 영혼도 다 찾아왔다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요, 우리는 그만 좀 뺏기시고요. 이제는 다시 되찾아오는 성도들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 믿음의 훈련. 왜 우리 입에서는 맨날 안 된다, 저건 저래서 안 되고 저건 이래서 안 되고 왜 안 된다는 말씀만 나옵니까? 우리 입에서도요, 할 수 있다. 주님 믿습니다. 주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하시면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믿음의 훈련이 되시기 원합니다. 날마다 믿음의 훈련. 나는 바빠갖고 이거 못하고요. 나는 저거 힘들어갖고 못하고요. 우리 믿음의 훈련을 하셔서 모든 것을 다 뺏기지 않고 찾아오는 성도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우리 또 순종의 훈련. 우리 말씀 지키기 힘듭니까? 아니, 쉬웁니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순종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사람에게는요, 말씀 지키는 것은요, 너무나도 쉬운 일입니다. 우리 주인이 노예에게 야, 너 저거 해! 그러면 노예가 그 명령을 듣고 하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쉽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생각이 많고 주인과 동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불가능합니다. 맞춰주려면요, 짜증나고요, 힘들고요, 나는 저거 할 수 없고, 네가 해라, 이런 생각밖에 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요, 오늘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것은요, 나의 생각이 많기 때문이고요, 나의 의가 강하기 때문임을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오늘 그것들을 내려놓고 순종될 때 우리는요, 분명히 바뀝니다. 분명하게 우리는요, 축복의 사람으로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숙제해 오십시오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데 일주일 후에 보면요, 안 해온 사람이 과반수를 넘고 있습니다. 그럼 될까요? 안 될까요? 순종의 훈련을 행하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복된 길로 가는 길임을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 이제는요, 훈련되어져서 우리 축복의 길로만 다시 빼앗기는 삶이 아니라 도로 되찾아오는 축복의 길로만 다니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